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87일째입니다. 사사 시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어둡고 비극적인 시대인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오른 대로 하는 시대로 바뀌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진멸하는 대신 그들과 함께 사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전개된 것이죠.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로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방 압제자의 손에 넘기셨고, 고통받던 백성들이 살려달라고 구원을 요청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사사들을 보내주셨지만, 또다시 하나님을 배신하며 타락하는 모습들이 무려 350년 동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세워진 사사만 12명입니다. 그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려고 몇 번씩 기회를 주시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오래 참는 자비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음, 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면 저는 산후 우울증으로 힘든 시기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불안증 때문에 밤마다 아이가 잘못되는 악몽에 시달리고 삶을 끝내고 싶은 충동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그때 불면증이 있었는데 어느 날 소파에 기대서 잠깐 잠이 들었는데 예수님께서 지쳐있는 저를 아는 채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의 남편이고 내가 너의 아버지이다 라고 제 귓가에 말씀하시는데 그 순간 제 안에 깊은 평안이 찾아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 저의 전부를 드리는 거듭난 삶을 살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속하여 그분의 은혜에 족하며 살았으면 좋으련만 자꾸 하나님의 다스림을 벗어나려고만 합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라 강하게 거절하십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다시 한번 매달리며 이방신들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울부짖습니다. 이 모습에 하나님은 또 근심하시죠. 평소 같으면 사사를 세워 보내주셨을 텐데 오늘 본문 사사기 10장에서 12장까지 나오는 입다의 이야기를 보면 사사 입다는 하나님께서 먼저 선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입다는 이스라엘 백성의 길라 집파하면서 창녀의 아들로 태어났죠. 본처의 아들들에게 쫓겨나 건달로 살았습니다. 상처가 있는 트라우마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이스라엘 장로들이 찾아와 전쟁을 이끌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만약 전쟁에서 승리하면 당신을 백성의 대표로 삼겠다는 조건과 함께 말이죠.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의 이 선택을 보시며 어쩔 수 없이 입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입다가 하나님께 이상한 약속을 합니다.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면 귀국할 때 제일 처음 본 것을 번제물로 드리겠다는 것이죠. 역시나 하나님의 도움으로 전쟁에 승리했고 가장 먼저 아버지를 맞으러 온 자신의 외동딸을 보게 됩니다. 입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지만 입다 딸의 반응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아버지의 서원을 원망하거나 거절하지 않죠. 오히려. 하나님께 소원한 것은 반드시 지키라고 권면합니다. 과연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사사기 10장에서부터 12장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 10장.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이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가 에브라임 산지 3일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23년 만에 죽음에 3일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엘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명이 있어 어린 나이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본 야엘이라 부르더라. 야엘이 죽음에 가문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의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 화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라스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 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죽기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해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불레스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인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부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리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란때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여 싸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제1 1장 길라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의 길라세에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라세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람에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억을 잊지 못하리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땅에 거주함. 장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할 때에 길라 장류들이 이다를 데려오려고 도읍 땅에 가서 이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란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이에 입다가 길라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야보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아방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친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왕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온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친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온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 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야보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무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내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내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내가 모아방 십볼의 아들 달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투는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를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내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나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예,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니세 이르기까지 2 0 성읍을 치고 또 아벨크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수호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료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고내딸이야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나의 아버지요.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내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안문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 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가라. 하고 두 달을 기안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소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제 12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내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내 집을 불사르리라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입다가 길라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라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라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문학세 중에 있다. 길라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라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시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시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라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로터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자가 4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6년이라 길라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라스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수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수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수불론땅아얄론에 장사되었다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제87편 고라 자손의 시곧 노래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